야, 이번 개둥함 다 이제 한번 훑었는데 지금 이 노래가 되게 잘 어울리는 개발자 노트네요. 드디어 캐릭터 밸런싱입니다. 일단은 워리어 2종 다 싹 다 정말 우리 불편한 거 많았는데 뭐 슈아, 뭐 잡기 없고 그런 거 다 이제 개선해준다고 하네요. 첫 번째로 이제 우리 X 꾹 눌러서 나가는 그 밀어면서 치는 거 와베 요거 바꿔준다 하고요. 요렇게 대시 공격으로 바꿔준다고 하네요. PC클라가 기준으로. 모바일은 슬라이드 입력으로 발동. 요렇게. 그리고 잡기 스킬. 요거는 근데 이번 달 말이에요. 잘 보셔야 돼요, 일정을. 내일 되는 것과 이번 달 말. 사실 잡기 스킬이 있어야 이번 어디죠? 오즈마에서 좀 어떻게 그게 될 것 같으니까 잡기 스킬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드디어 나오네요. 이건 결장에서도 좀 좋겠네요. One click 콤보 버튼 추가, 뭐 요거는 이제 추가 그 커스텀 키 같은 거 하나 더 나온다고 하는 거고 넘어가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상세하게 윈드시어 내일 뭐 바뀌나. 일단은 각성기가 무적이 없었죠? 다른 애들 다 무적이었는데 얘 없었는데 무적 생기고요. 이건 진짜 좋아진 것 같네요. 윈드시어랑 사냥하다 보면은 각성기 쓰자마자 퉁 튕겨져서 캔슬되고 그랬는데, 나머지 부분은 이제 뭐 폭풍 오식에 뭐 타격 같은 거 뭐 잘 이어지게 해준다고 하고, 요거는 제가 안 해봐서 모르고요. 뭐 이런 느낌이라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나요? 그리고 데미지 상승 뭐 그렇다고 하네요. 내가 와베랑 둘 다 이제 가봤는데 윈드시어가 데미지가 조금 더 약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더 조절을 해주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우리의 와베 이거는 이제 슈퍼아머 유지 시간을 조절할 예정입니다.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, 우리 쓰다가 처맞고 쓰다가 처맞고 상태 이상 걸려서 엎어지고 그런 게 완벽하게 해결되진 않겠지만 상태 이상에 특히 그런 거 뭔가 조절해준다고 하네요. 그리고 공속가 뭐 10% 오른다고 이제 생각하면 되고, 그죠? 기존 적용값이 60%로 상향 조절돼서 조금 더 빨라졌다. 스킬 시전이 빨라졌다. 스킬 캐스팅도 빨라졌다. 몰이 기능 여기 두 개 추가되고, 대지의 진동 산사태랑 유린에서 대지의 부름에서 그 이제 진동 산사태 요거 추가타 같은 거 쓰는 거 있잖아요. D스킬 이제 만렙 찍으면 다들 이제 알겠지만 그런 거 개선하는 것 같아요. 원래 이게 되게 형편없게 돌 하나 툭 하고 떨어지는 거였고, 얘 같은 경우도 그냥 돌 뭐 날아가는 건가? 그런 거였는데 다 좀 이제 쓸만하게 됐다. 요것도 이제 요렇게 전반적으로 다 터지는 게 많아졌네요. 야, 얘네 하나 걸렸죠? 여기 마우스 보이죠? 오게티 하나 나왔다.
던파 모바일은 테스트 과정에서 PC를 쓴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모바일 환경에서 녹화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마우스 다 보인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 하나, 각성기 쓰고서 어벙벙 때리다가 못 터트리는 거 개선할 수 있게 요것도 다음 주에 이제 업데이트 해준다고 하네요. 5회, 5회로 5회만 해도 데미지 이제 각성기 쓸 수 있게 하고 5회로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다. 요거 솔직히 답답했죠. 옛날 버서커처럼. 그리고 가오미 나로시의 포효, 요거는 이제 우리가 원래 3초였나 2.5초였는데 유지 시간이 5초라서 이제 넉넉하게 4단 콤보 때릴 수 있다. 그리고 이거 1단계로 내려가는 부분을 개선하여 아로시의 가오가 유지되는 시간 동안 초기화되지 않도록 변경을. 아무튼 이 내용이 아까 그 내용이죠. 요거는 뭐 10일날 한다는 건지 3일 한다라는 건지 뭐 일단 보면 알 것 같고. 그래서 요것도 나머지 데미지 조정까지 이어지는데 아마 토 쪽에 좀 데미지 조절을 어떻게 하려나? 요? 일단은 넘어가면 될 것 같고. 나머지 요거는 이제 정준의 모던보이 말했던 버서커 개선사항. 근데 요거가 12월 말에 이제 업데이트 된다고 하네요. 아마 캐릭터 리메이크 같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다른 게임으로 따지면은 뭐 그 뽀삐가 뽀삐가 되는 구뽀삐와 뉴뽀삐 뭐 그런 느낌이려나? 버서커면은? 솔직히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하다. 왜 버서커를 이렇게 꼭 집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보기엔 중국인들한테 인기가 있어가지고 이거 저거 해주면은 걔네들이 다시 뭔가 더 많이 하지 않을까? 약간 좀 그런 부분도 신경을 쓰는 듯. 왜 하필 버서커인가 생각을 해보면. 그리고 10일날 캐릭터 밸런스 준비한다고 하는데 뭐 이제 레디하면 되겠죠? 몇몇 꾸진 캐릭터들. 검마, 엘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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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몇 개 캐릭터 있죠? 지금 티어로 봤을 때도 좀 꾸진 애들. 그런 애들 좀 조절될 것 같고, 사실 조절이라는 거는 잘 보면은 상향의 의미도 있지만 너프의 의미도 있어요. 오늘 난리 난 게 하나 있죠? 랭킹 정보를 보면은 10억을 찍었어요. 10억. 월보. 이런 거 좀 어떻게 하시고.
이렇게 써놓으면 애들 능지가 또 내려가겠지? 낄낄.
<laughs> 우리 성태형 이름 걸고 그런 도네하지 마시고 아무튼 잘 밸런스 패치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너프할 거 좀 너프하고 상향도 상향인데 저런 거 좀 이제 어떻게 해야 돼. 아니면은 그 월보를 개선하던가. 아무튼 개노남 끝.